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딱 한 가지. 이것은 성경의 진짜이름입니다. 이것으로 천국의 열쇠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맛나인 하늘 양식입니다. 사탄의 씨를 무릎 꿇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이것으로 율법을 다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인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 위하여 성경을 읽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천년 왕국의 하늘 도성인 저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고자 소망합니다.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땅에 이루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땅에서 이루어야 하늘에서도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사랑을 이룰 수 있을까요? 내 방식대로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 방식대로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사랑으로 다 용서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분이 가장 낮은 인간으로 오셔서 상상할 수도 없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미 사랑을 우리에게 온전히 완벽하게 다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에 대한 화답할 차례입니다. 그 방법을 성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입니다. 둘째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웃사랑을 사랑하기 위해서도 실천이 필요합니다. 이웃사랑이라 하면 먼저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이웃의 과부와 고아를 돌봐야 합니다. 여기서 다 실천하면 좋겠지만 부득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라는 것은 선택에 있어서의 가장 먼저 실천 항목입니다. 1순위가 하나님이요, 다음이 가족이요, 다음이 이웃이요, 다음이 내 나라요, 다음은 민족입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사랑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다고 사랑을 해쳐서도 안 됩니다. 자칫 바리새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가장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랑은 상대적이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도 똑똑해서도 행위가 많아서도 아닌 오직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오른쪽 강도일 뿐입니다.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알고 살았으며 세상과 노란한 음녀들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 우리는 어떠했습니까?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들이지만 이제 회개하고 돌아온 오른쪽 강도일 뿐이기에 우리가 할 일은 오직 예수님처럼 조건 없이 베푸는 사랑입니다. 모두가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완성하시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셔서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깨끗한 세마포, 승리의 면류관, 새 이름이 써져 있는 흰돌과 하늘 양식인 사랑의 만나를 꼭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